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한태꼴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육일 아, 농장에서 어제 내려와서 오늘 이틀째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아, 이것은 얼마 전에 오 년 전에 심었던 사과나무인데, 아, 잘 자라진 않고 있고요. 좀 위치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에 있는 것은, 어, 강화도 북한에 내려온 북한산 소나무입니다. 소나무를 팔 년 전에 옮겨 심었었는데요. 내려온 솔방울을 옮겨 심었는데 잘 자라고 있네요. 아, 이것은 잘 북한산이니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하늘을 한번 보겠습니다. 하늘 너무 맑습니다. 너무 맑아서 너무 슬프도록 맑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은 제가 돼지 감자를 심었었는데요. 돼지 감자도 잘 크고 있네요. 이것도 돼지 감자입니다. 이것도 대곡리 칠삼칠 번지 심었던 돼지 감자 보고 있고요. 저기는 이사, 저 다른 이웃집이 돼 있고요. 하늘이 참 맑지요? 너무 맑아요. 그리고, 어, 또 아로니아, 아로니아도 잘 크고 있습니다. 아로니아 잘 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양파, 양파가 잘 크고 있네요. 한번 가까이 볼까요? 네. 오랫동안 키웠던 양파입니다. 양파. 그리고 하늘을 다시 보겠습니다. 하늘도 저쪽에도 너무 맑고 너무 아름다워서 슬프도 아름다운 하늘, 하늘인 것 같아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다음에는 심었던 깨를 좀 보겠습니다. 깨. 깨. 어, 깨가 좀 잘 자라고 있죠? 깨가 있고 옆에는, 옆에는 저기 도라지하고 더덕을 심었었는데요. 아직 뭐 형태가 보이지 않고 있는데 내년 정도 되면은 도라지와 더덕이 잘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다시 한번 하늘을 보겠습니다. 너무 맑아서 하늘을 자꾸 보여주고 있네요. 요건 대군이 칠삼칠 번지 올해 경작상을 보고 있고요. 또 이 경작상들이 또 막 그 에르, 블루에로하고 몽구루를 많이 심었었는데요. 요거는 블루에로 심었던 삽목에서 심었던 나무인데 잘 크고 있어요. 그리고 요것은 수로시설입니다. 수로시설. 수로시설. 이렇게 얼마 전에 공사를 해서 일부들을 잡아놨었고요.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하얀 것들은 제가 그 이 덤벙입니다. 여기는 장어들이 좀 많이 있어요. 장어들. 장어들이 크고 있고요. 요건 무화과나무입니다. 무화과나무. 그 다음에 수로시설이고요. 요거는 아, 수국입니다. 그리고 어제 요것은 제가 해미 전통시장에서 사왔던 미꾸라지를 좀 잡아 넣었었는데요. 잘 자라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그 인도주의자는 아닌데 그 갇혀있는 미꾸라지가 불쌍해서 어, 사와서 다 넣어놨었는데요. 좀 모양이 좋지 않지만 아마 어, 안에 있는 것들은 다 벗어났고 땅속에 어제 심었던 미꾸라지들은 땅속에서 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더, 더 컸으면 좋겠습니다. 저기 우렁도 좀, 어, 우럭도 좀 있네요. 우렁, 우렁도 있고, 여기가 심었던 개구리도 있네요. 개구리. 아, 다시 한번 하늘을 보겠습니다. 하늘을 보고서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. 요거는 아로니아고요. 아로니아. 이건 뽕나무입니다. 요것은 오 년 전에 심었던 감나무들인데요. 감나무도 잘 자라고 있네요. 감나무들. 요건 보리수입니다. 보리수. 요건 대추나무. 대추나무가 있고요. 저쪽에 있는 것은 블루에로고, 뭐 지난번에 수해 때 요 뚝이 여기하고 저기가 좀 무너졌어요. 무너져서 어제 나무를 좀 심어서 좀 보강 좀 했습니다. 저 나무도 잘 자랐으면 좋겠고요. 그 나무들도 제가 어 이렇게 어제 심고 이제 비료를 좀 줬습니다. 이 나무들을. 이 나무들도 좀 잘 자라서 역할을 좀 빨리빨리 해서 좀 역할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다음 장면 이사하겠습니다. 요것도 어제 제가 심었던 나무인데요. 나무, 요건 수해 방지용으로 심었던 거고요. 요건 초입이라서 좀 멋있는 나무를 심어놨습니다. 요건 칠삼, 칠삼육 번지입니다. 육 번지 심었던 거고요. 칠삼 하늘 좀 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고, 요것도 심었던 거고요. 요거 심었던 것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. 또 요것은 지난번에 한번 제가 영상 올렸었는데 수해 때문에 이게 다 무너지고 그랬어요. 그래서 이것도 또 방지용으로 이렇게 나무를 심었습니다. 나무를 심어 가지고 물까지 주었고요. 오늘은 비닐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해서 포도하고, 이건 한 두 달 전 심었던 포도나무하고 사과나무인데요. 나머지 뭐 도라지 더덕은 홍수에 다 쓸려갖고 다행히 포도하고 사과나무는 살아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다시 한번 어, 작업한 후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상 한티꼴이었고요. 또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은 힘이 됩니다. 그래서 저희가 힘이 되기 때문에 잘 부탁드립니다. 좋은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